하나, 둘, 셋! 자, 루나스타 안녕하십니까. 오늘 현재 시각은 새벽 여섯 시고 대회가 이제 이십육 일 남았는데 바디 체크 먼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빠진 것 같아 벌써. 잘 빠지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빡센 다이어트, 해 일어나기 전까지 유산소 타고 이제 육산소 좀 하고 아침 방송 운동 웨이트 하고 살이 정말 잘 빠지는 곳으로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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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이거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꼬꼬지 방어요.
어?
꼬꼬지.
지금 비 와서 못 가. 비가 물이 확 하늘에서 확 왔던데.
아, 이 오던 오던.
어? 우산 쓰면 돼?
네.
우산 써도 안 된대 이건 지금.
음, 음.
쟤 뭐 먹으러 왔어?
이거.
어?
어.
먹고 싶어요?
네.
정말 먹고 싶어요? 잘 멈춰! 잠깐! 애교 한번 발사! 냥냥냥. 예쁜 짓 한번 발사! 자, 슉.
아빠 안 난다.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빠가.
어? 어, 아마 갖다 놓을 거야? 아, 원위치? 원위치.
아고, 아고지가.
그 사이클 조금 타다가 <laughs> 금방 깨가지고 일단 애기 좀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임세야, 기저귀 갈자.
강아지, 강아지.
어? 전화기? 전화 갖다 줄게, 갖다 줄게, 갖다 줄게.
이더니, 이더니요.
어? 전화기 이거 이상해?
네.
전화기 좀 현찮다, 세아야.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어? 점점 소리가 좋아지고 있어. 이럴 때 기다려봐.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 오, 세아야, 고쳤어.
이더니.
다른 걸로 사줘?
응.
알았어, 아빠가.
아고지.
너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응, 아빠.
아빠가 제일 좋아?
아빠 뭐야, 오빠니 뭐야.
우와, 다 좋아?
이제 뭐야.
진짜?
해.
이야, 엄청 많이 샀어. 야, 이거 완전 고중량, 고중량 기저귀잖아, 고중량 기저귀. 이게 무릎도 잘 풀어줘야 나중에 무릎 부상을 안 당해서 스쿼트를 잘 할 수 있어. 알았지? 가장 중요한 건 어깨. 다시 만세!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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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관 마사지도 좀 아빠 해주, 미리미리 해줄게. 견관 마사지. 좋았어. 됐어. 터치. 터치. 째고도 한번. 짠. 저는 이제 아침에 사이클 조금 타고 헬 유산소까지 마무리하고 공복에 웨이트 가슴이랑 어깨 가볍게 해줄 생각입니다. 윗상부가 좀 부족해서 윗상부 운동 먼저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지기 그 방송 때 빼고 운동 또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텐데, 보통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한 번, 보통 한 번이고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제가 서울로 한번 올라갑니다. 그래서 까로랑 라임나이 친구들이랑 크로스핏을 일주일에 한 번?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은 딱 가는 날이라서 오늘 같은 날에는 원래 운동 끝나고 바로 프로틴웍스 프로틴을 먹는데, 거기 가서 운동 끝나고 프로틴을 마셔야 하기 때문에 프로틴웍스는 이제 챙길 거고, 닭가슴살 랭킹닭컴 요거는 제가 요즘에 이제 인메이트 스팀 닭가슴살 하나랑 그리고 그냥 요거 맛있다 스팀 닭가슴살 이거 다 랭킹닭컴 건데, 요 스팀 닭가슴살 인메이트 게 엄청 간이 세가지고 두 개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꿀조합. 닭가슴살은 하루에 사백 그램 먹을 거고요. 또 여기다가 다이어트에는 고구마가 짱이죠. 그래서 오늘 서울 가서 운동하고 프로틴웍스 먹고 고구마 좀 먹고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비도 많이 오고 막히고 이래서 오늘 엄청 오래 걸렸어요. 원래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데 한 시간 반 걸려가지고 욕주의 욕주의 들어가자마자 이제 까로님이 이제 엄청나게 욕을 할 텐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른 뛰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제가 자주 못 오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두 번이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와라!
어이.
아! 아! 와라! 어, 안녕하세요.
내가 그래, 내가 그래서 욕주의라고 써놨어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욕주의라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창하시죠, 선민경을
일단, 일단 이거 하고!
어, 무서워. 재영아, 너 무서운 거 세팅하냐? 촬영 때니?
들고 죽는 날. 네, 제가 드릴게요, 형님.
어, 알았어. 젯!
자, 이거 열다섯 개. 턱걸이 열다섯 개.
형 혹시 나갈 거예요?
어딜요?
<laughs> 어, 어, 못 나가게. 어, 죄송합니다. 야, 흘, 흘러내린다.
쓰레기네.
저는 자기만족으로 살겠습니다.
걔 나갈 거예요?
네?
걔 나갈 거예요?
일단 오늘 피부과 가서 물어볼게요. 아니 근데 근데 그게 피부과에서 염증 같은데 이런 거에 맞는 게, <laughs> 아니 그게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 이게 그 무슨 스테로이드를 쓴대요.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얘 얘기하잖아.
네. 어! 어!
아이씨, 야,
재영아! 어!
왠지 수상하다 했다.
하, 그게 아니고 얘기를 들으라고. 아이씨.
가자. 바벨 죽여.
무서워. 무섭다, 재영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열, 하나,
오. 야. 하나. 야. 둘. 셋. 넷.
찍어요. 뭐야?
어, 인성 문제 있어?
사
사바나 개인주의야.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아, 다. 이걸 찍어야 찍어주지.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
오늘 운동은 다 마쳤고 프로틴웍스. 일단 지금은 이제 한 달 남았기 때문에 크레아틴을 그냥 일단 끊었습니다. 프로틴웍스 아이솔레이트 한 스쿱 반. 영상 하단 프로틴웍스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프로틴웍스 사네요? 네? 지기코드 이용해주세요. <laughs> 제이지티비.
이제 팀워크가 보이네요.